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분은 미성년자 자녀 2명이 있고 배우자도 소득활동을 하고 있으므로 본인의 1인 생계비와 자녀 1명을 부양가족으로 하여 총 2인 생계비로 신청을 하였습니다. 채무가 8,700만 원에 이르고 원금을 13%만 변제하는 개인회생을 신청하였고 사행성 소비가 없어 신청한 그대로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부평구에서 거주하는 85년생 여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신한카드, 롯데카드, 삼성카드, 광주은행, 신한저축은행, 서민금융진흥원, KB저축은행, 서울보증보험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8,637만 1,610원이며 이자 61만 3,982원, 합계 8,698만 5,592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208만 393원에서 공제금액 185만원을 제외한 23만 393원이 청산가치이고 보험 182만 8,066원에서 공제금액 150만원을 제외한 32만 8,066원이 청산가치입니다. 자동차 후 환가예상액 994만 5천원에서 지분 99%를 소유하고 있어 895만 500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였습니다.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950만 8,959원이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7년 7개월을 근무하였고 미성년자 자녀 2명이 있어 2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배우자의 임차주택에서 배우자와 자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251만 4,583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220만 9,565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30만 5,018원을 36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13%입니다. 87%의 원금이 탕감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